자, 안녕하십니까. 마블입니다. 오늘 먹어볼 제품은요, 빙그레에서 나온 메론맛 우유라는 우유죠. 그러니까 바나나 우유에 이어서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우유에 한번 볼까요? 자, 195칼로리고 메론 농축 과즙이 메론 과즙 1%잖아, 이씨. 1%잖아, 이씨. 1% 갖고 무슨 메론 맛 우유래, 이씨. 자, 어쨌든. 자, 별거 없고. 자, 여기 위에도 있네. 자, 필요 없고요. <laughs> 필요 없고 까봅시다. 자, 일단 흔들어야겠죠? 우유인 만큼. 우유의 매너를 지켜줍시다. 자, 깠다. 오, 이렇게 초록색. 꽤 맛있네. 이렇게 연두 색깔이 있습니다. 한번 먹어볼까요? 메론 농축 과즙이 1%긴 한데 맛있긴 하네요. 진짜 메론맛 그냥 그 자체고요. 그러니까 메론 짠 그런 거에 그냥 우유 섞은 느낌? 제가 산 건 아니고 저희 누님께서 사주신 건데 맛있네요. 맛있긴 하네요. 뭐 빵이나 그런 거에 먹으면 맛은 별로일 것 같고, 뭐랑 먹어야 맛있을까? 자, 이게 뭐랑 먹으면 맛있을까요? 지금 제 점심인데 <clears throat> 밤에 올릴 겁니다. 뭐가 맛있을까요?
<laughs> 메론이랑 같이 드셔보시면 되겠네요. 어디 멜론을 좋아할 아이들 같은 경우면 아무래도 고르잔이 어울릴 것 같은데 고르잔은 없네. 네, 고르잔이 없으니 아이고, 이것도 헤매셨네. 아, 이러면 안 되죠. 네, 이걸로 여기 있다. 어이구, 넘쳤다. 에이. <laughs> 자, 얘가 누구죠? 아, 이름도 다 까먹었다. 어쨌든 예, 우유 좀 먹을래? 어차피 그건데 뭐. 이거 딱 끈적끈적하면은 닦으면 되겠죠? 왕, 맛있겠다.
맛있겠구만 그래.
어이구. 자, 이렇게 먹는 아주 더러운 동물이 있습니다. 자, 어쨌든 메론맛 우유였고요. 뭐 웬만한 슈퍼, 편의점 가셔도 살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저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네요. 언제 출시한지는 모르겠지만. 자, 그럼 여기까지 마블이었고요. 감사합니다. 인사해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가시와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와요. 그럼 여기까지 마블이었고요. 감사합니다.